오늘은 맛있는 녀석들에 나왔던 이곳은 송죽장입니다. 이 집에서 제일 유명한 메뉴는 고추짬뽕이라서 고추짬뽕과 일반 짬뽕을 시켜봤습니다. 벽지가 누가 봐도 위풍당당한 중국집이죠. 저게 일반 짬뽕입니다. 한눈에 봐도 고추짬뽕이 고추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저어주고 면을 한번 보시죠. 탕수육도 보기에는 부먹으로 돼 있는데 저는 솔직히 찍먹파입니다. 면은 생각보다 탱글탱글 하였습니다. 그래서 면의 식감은 좋았습니다. 원래 짬뽕이나 라면이나 면 종류를 먹을 때 입안 가득히 먹어야 식감이 더 살기 때문에 입안 가득히 넣어서 먹어줍니다. 다시 봐도 잘 먹는 것 같습니다. 그럼 먹는 걸 한번 보시죠.
고기가 너무 질겨. 딱딱해.
고추짬뽕과 일반 짬뽕의 차이를 확인 위해서 고추가 몇 개나 들어있을지 꺼내봅시다. 와, 정말 많네요. 그럼 일반 짬뽕의 고추를 보시죠. 일반 짬뽕과 비교하면 확실히 고추짬뽕의 고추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맛있다고 소문난 송죽장, 지금부터 솔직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먹었던 고추짬뽕은 다른 짬뽕집에서 먹었던 맛보다 그냥 고추가 더 많이 들어간 느낌 정도였습니다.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딱 고추가 많이 들어간 짬뽕이었습니다. 개인적인 견해로는 아쉬움이 많이 남았던 곳이었습니다. 송죽장이 여러 TV 프로그램에서 소개된 유명한 곳이라 기대가 너무 컸던 탓인지 인상 깊었던 맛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잘 먹어버렸네요. 이게 요리사에 대한 예의가 아닐까요? 이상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